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6장 14절로 20절까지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복습하는 날인데 마가복음 16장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사도행전 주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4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85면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4절부터 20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4절로 20절까지입니다. 우리가 28일까지, 6월 28일까지 사도행전 내용들을 다 살펴보았는데 어제와 오늘은 복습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마가복음 16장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하신 그 말씀을 근거로 해서 사도행전 내용들을 또 복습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마가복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서 알 수 있다시피 이 마가복음의 기록자는 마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마가라는 사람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마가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라고 할 때 바나바의 생질, 그러니까 바나바의 조카인 자입니다. 이 바나바의 조카인 마가는 바울이 회심하여서 성령 하나님께 이끌림을 받아 바나바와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떠날 때에 함께 동행하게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으나 1차 전도 여행 중 계속 같이 다니지 않고 중간에 돌아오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로 말미암아 바울과 바나바가 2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이를 동행시키느냐 동행시키지 말아야 되느냐 갖고 큰 다툼이 일어나서 서로 두 사도가 갈라지게 되었다, 이 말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는 이 마가에 대해서 언급이 없으나 바울 서신과 또 마가복음의 내용을 통해서 이 마가가 그냥 바울과 등지고 서로 못 보는 사이로, 안 보는 사이로 헤어진 것이 아니라 그 후에 서로 화해하여서 바울의 아주 신실한 동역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마가 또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 복음서를 기록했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가는 이방인들을 위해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고난을 당했다라는 것들을 알려줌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으면서도 로마의 핍박을 받는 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읽으시면 더 풍성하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 기록 중에 그 마지막, 마가복음의 마지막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이 말씀하시고 승천하셨다라는 그 내용들이 마가복음 맨 마지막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있는데 그 내용을 한 절 한 절 읽어보면서 교훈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4절을 보시면 그 <clears throat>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라고 되는데, 그 후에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자들이 부활하신 것을 목격하고 제자들에게 알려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하셨다라고 제자들에게 알려주신 이후에 직접 듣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말씀하시는가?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의 마음이 완악한 것과 믿음이 없는 것을 꾸짖었는가? 내용을 계속해서 보시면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분명 여인들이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고 목격하고 전했으나 제자들조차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아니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없는 것들을 책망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므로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도마가 나는 만져보고서 믿지 않겠다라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직접 손과 허리를 만져보게 하고 만져보고 보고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라고 말씀하신 그 장면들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제자들조차 예수님의 부활을 확신하지 못했는데 만져보고 또 눈으로 본 것으로 인하여서 주님께서 확실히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다. 영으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육체가 다시 부활체의 모습으로 나타나셨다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15절 보시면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있는 그 말씀, 지상명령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제자들의 사명이 무엇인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 그것이 제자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을 때 누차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바로 나에게 적용하는 것, 바로 직접적으로 나에게 적용하는 것은 조심스러운 표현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읽으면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이 성경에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바로 나에게 적용하면 아, 나에게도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구나, 이렇게 바로 적용하는 경우가 이렇게 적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조심스럽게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 직접적으로 모든 사람에게 적용해야 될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그 앞에 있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여기서 너희는 모든 우리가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다, 이렇게 적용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모인 제자들에게 지상명령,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 그것이 주어진 것이다, 이렇게 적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자들이 가진 사명이 자신이 알고 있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증인으로서 만천하에 다니며 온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가졌고 그 사명을 전파한 것을 따라서 이 복음이 전파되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다 죽었기 때문에 이 사명은 끝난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에게 주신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이 교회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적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생업들을 다 버리고 천하에 나가면서 복음 전하는 그 제자와 같은 삶, 사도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1차적으로는 이 명령이 제자에게 주어졌고 사도들에게 주어졌고, 그리고 그가 죽은 이후에는 교회가 그 명령을 받았다. 이렇게 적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교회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갖고 있다. 이렇게 적용해야 될 것이고, 그 교회가 직접 선교사를 파송하거나 아니면 선교사들을 후원하는 일들, 이것을 감당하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다. 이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성경 전체에 보면 각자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있는 것이고, 그 주어진 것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는 것이고, 그 교회 전체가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줄 알아. 그 일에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을 후원하거나 아니면 최전선에 나아가거나 후원하는 일들을 잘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읽고 적용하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16절을 보시면 그들이 복음을 전파하게 될 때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또 예수님께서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16절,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여기서도 조심해야 될 표현이 있는데, 믿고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조건이 세례, 이것이 아니라 믿는 것의 표현, 발현이 세례인 것이고, 내가 믿었다라는 것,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다시 죽었고 새 생명을 얻었다라는 표현이 세례지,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구원을 얻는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다, 확실히 믿는다는 표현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는 것이고, 반면에 믿지 않는 사람, 예수에 대해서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복음을 전할 때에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것인데, 믿고 자신의 신앙을 정확하게 고백하여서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정죄를 받아 지옥에 간다라고 이미 예수님께서도 택자에 대한 구원과 그렇지 않은 자에 대한 심판에 의해서 이미 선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 18절에는 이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이 사도행전에 그대로 일어나고 있는 표현인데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라고 하면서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있을 것이라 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내용들이 구체적으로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가? 우리가 6월 한 달 동안 잘 읽은 것처럼 사도행전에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뿐만 아니라 오순절 성령 강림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방언, 다른 언어로 말을 하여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 사건이 있었고, 또 뱀을 집어올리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는다. 이 표현도 사도행전 28장에 바울이 이탈리아로, 로마로 가는 배를 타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멜리데라는 섬에 이르렀을 때 뱀에 물렸으나 죽지 않고 살아있는 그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그 모든 말씀이 사도행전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예언했던 그 모든 것들이 사도행전에 이루어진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다양한 표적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조심해야 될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아, 믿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다양한 표적들이 나타나는구나. 그러니 오늘도 예수님을 믿으면 새 방언을 할 수가 있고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받지 않고 뱀을 집어 올려도 죽지 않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거구나. 이렇게 똑같이 적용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왜 그런가? 20절의 이 표현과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전에 당부했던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조심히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보실 때 16장 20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이 명령을 받고 또 주님께서 부활 승천하셔서 그 말씀에 따라서 이제 성령을 받고 두루 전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느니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셨으므로 말미암아 말씀이 확실히 증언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표적이 드러나는 것을 통해서 아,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이 정말 일어났구나를 주님께서 증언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말의 뜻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예수님의 말씀이 없을 때 그 말씀의 진리들이 알지 못할 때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하여서 정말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계시다라는 것들, 주님에 대한 믿음이 확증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오늘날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라고 할 때 오늘날도 똑같이 귀신 쫓고 방언하고 또 표적, 뱀을 집어올리고 독을 마셔도 안 죽는다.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증거될 수 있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렇게 이루어진 말씀, 확실히 증언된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으로 우리는 이해되는 것입니다. 똑같은 표적이 반복되어야지만 그렇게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보지 않고 믿음이 생기는 것, 그것이 복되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에게 말세 때에 내 이름으로 많은 미혹들이 있을 것이다. 그런 것 따라가지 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종교에만 기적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사탄, 마귀는 많은 귀신들을 통하여서 희한한 표적과 이사들을 똑같이 행하며 미혹하고 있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현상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표적과 희한한 일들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확실한 말씀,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셨고 어떤 일을 이루셨는지 그 정해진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믿게 되는 것, 그것처럼 복된 일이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말씀에 더욱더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도들의 이 명령들을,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사도들이 이 복음을 전하여서 2000년이 지난 땅 끝에 있다고 할 수 있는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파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까지, 아시아에 있는 작은 나라 한국에까지 복음이 전해질지 잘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열심히 노력한 결과 우연 같은 일들이 수만 번, 수십만 번 더 지나면서 아시아에게도 전해지게 되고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희한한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않았을지라도 말씀이 믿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것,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 있게 되었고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큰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사도들의 이 노력과 수고를 통하여서 또 수많은 복음 전도자를 통하여서 우리가 믿음이 생기게 된 것들을 기뻐 감사하며 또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려야 될 것이고, 또 복음 전파의 사명을 받은 교회로서 그 사명들을 또 주어진 자리에서 전하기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사명과 그것이 어떻게 응하게 되었는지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한 자로서 주님의 말씀의 실현으로 온 천하 만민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되었고 또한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것을 깨달아 주님께 더욱 감사 찬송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날 교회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시 한번 잘 깨달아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잘 깨닫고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말과 행동으로 잘 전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6월 한 달은 선교라는 주제로 보냈습니다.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해외 곳곳에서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선교를 담당하고 계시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위하여 더욱더 계속해서 관심 갖고 기도하며 물심양면으로 후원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많은 혼란과 어려움과 타락이 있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에 새롭게 세워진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주님의 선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심으로 법과 질서가 온전히 지켜지고 땅의 가치가 더욱더 존중되며 창조 질서가 유지되어 하나님의 주권과 공의, 영광과 능력이 온전히 선포되며 드러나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에 치료를 받는 여러 성도들과 그의 가족들이 있사오니 주님 붙들어 주셔서 건강하게 잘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며 가족의 전도와 신앙을 위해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상황과 여건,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들로 채워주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간절하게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